잘 사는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오바마 같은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그랬더라도 그 다음 generation, 그 딸 둘이 있잖아요. 걔네들이 잘 살 수 있는 확률은 백인 가정에서 태어난 힐러리 가정보다 더 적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미난 현상이 생긴 거예요. 그걸 설명. Give me 10 minutes, I will give you future of your generation. 각각의 인종이 지금 살고 있잖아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백인, 흑인, 그 다음에 히스패닉, 그 다음에 아시아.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들이 어떤 성향을 보이는가, 그리고 이들의 과거는 어떻게 지금 이렇게 변하고 있는가라는 걸 잠깐 2018년도 가을에 뉴욕 타임즈에서 이런 게 나왔어요. 상위권의 20%에 드는 가정이 다음 generation에 상위권에 진입할 수 있는 확률, 그걸 인종별로 나눴어요. 재미나죠? White가 잘 살았는데 그 다음 세대에도 잘 살 수 있는 상위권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몇 퍼센트가 됐더니 39%예요. 근데 그거에 반해서 black은 잘 살았는데 잘 살 수 있는 확률이 17%, 17%밖에 안 돼요. 반밖에 안 돼요. 반도 안 돼요. 또 거꾸로 잘 사는 가정에서 잘 못 사는 가정을 보니까 black이 22%로 백인보다 거의 두 배가 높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느냐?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잘 사는 가정에서 백인으로 태어났으면 그 다음에 잘 살 수 있는 확률이 흑인보다 두 배가 높은 거예요. 그러나 이 흑인 가정에서도 잘 사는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오바마 같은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그랬더라도 그 다음 generation, 그 딸 둘이 있잖아요. 걔네들이 잘 살 수 있는 확률은 백인 가정에서 태어난 힐러리 가정보다 더 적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미난 현상이 생긴 거예요. 그걸 설명하기를 어떻게 설명했냐? Neighbor에 대한 문제가 있다. Neighbor에 대한 그 영향을 받을 것이다. 그 다음에 거기에 그 society, 그러니까 레이스가 인종적인 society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학교 가서도 자기네들끼리 끼리끼리 모이는 그 school peer가 있어요. Pressure가 있어요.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애들이 그렇게 변할 것이다 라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애들은 좋게 모여서 다 잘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여기에 그러니까 예외들이 있었어요. 그 예외를 몇 군데서 찾을 수 있는데 메릴랜드에서도 찾았고 그 다음에 조지, 그러니까 워싱턴 DC에서도 찾았고 브론즈 뉴욕에 있죠. 퀸스 뉴욕에 있죠. 이런 데서 찾았더니 여기에 카테고리에 들어가지 않는 가정들을 찾아서 인터뷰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 가정에는 black 가정인데, 그렇게 black 가정인데 이 poverty에 들어가야 되는데 poverty에 들어가지 않고 있는 가정을 보니까 아버지가 있었어요. 아버지가 있는 흑인 가정은 아버지가 멘토 역할을 하고 그 자녀에 대해서 같이 놀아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롤 모델이 되는 거예요. 아무 일도 안 하고 실업자 했다 할지라도 아버지의 영향이 컸던 거예요. 그 다음 자식한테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black 애들은 애들을 낳고 싱글맘이 되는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또 결혼을 실제적으로 했더라도 거의 50%가 이혼을 해요. 그리고 이혼을 하든 어떻게든 같이 산다 할지라도 아버지가 같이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애를 낳고 아버지는 떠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아버지인지도 잘 모르. 이런 상태에 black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culture가 있는 거예요. 지네들끼리 모여서 잘 놀고 있지만 그래도 그 자식을 챙기지 않는 그 아버지, 아무데나 지금 자식을 버리고 다니는 그 아버지 성향 때문에 black은 그 다음 generation이 잘 되지 못하는데 아버지가 있으면 이 가정은 달라졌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 factor가 있었는데 오바마 스타일의 family. 무슨 얘기냐? 아버지가 흑인이라도 엄마가 백인이면 이 애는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그 나쁜 캐러고리 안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거꾸로 엄마가 흑인이라도 아버지가 백인이면 또 이 아이는 그 캐러고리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백인과 흑인을 양쪽을 다 접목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기가 생각할 때 좋은 거를 바라보고 하는 거죠. 애들은 아버지 뒤를 보고 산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아버지가 하는 걸 보고 살고, 부모가 하는 거를 보고 아버지 뒤를 보고 산다고 얘기하듯이 그렇게 아버지가 하는 걸 보고서 좋은 양성적인 걸 찾아서 얘네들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을 인터뷰해 봤어요. Black인데 또 잘 사는 사람. 근데 아버지가 나이지리아 사람이었어요. 미스터 자완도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인터뷰를 해봤더니 이 사람이 재미난 얘기. 자기도 이 추리닝 가운을 입고 이제 아침에 조깅을 하고 있으면 거의 옆에 지나가는 갱스터가 뭐 나랑 부르면 "Hi bro" 이러면서 <laughs> 자기는 똑같이 갱스터 같이 될 수도 있는 언제든지 그런 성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기가 결정하는 거죠. 다시 자기가 원상태로 해서 high class로가 될 수 있게끔 자기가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 사람은 화이트하우스에서 일을 했고, 그다음 지금은 lawyer입니다. 이렇게 성공한 사람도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다음 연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러면 흑인, 백인 가정에 태어났으면 그 다음에 백인 가정이 잘 사는 건 좋다 이거야. 그런데 황색인종은 어떠냐? 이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황색인종을 연구한 사람들을 보면은 황색인종 경우에는 백인이 39%로 잘 사는 그 반면에 동양인은 거의 50%가 넘어갔어요. 무슨 얘기냐? 짧게 얘기할게요. 상류층 가정에서 태어난 애들은 다시 상류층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백인보다도 높고 흑인보다는 엄청 높고 거의 4배 이상 높고 이렇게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이 아시안 그룹은 대가족제도예요. 그러니까 누구 한 사람의 그 authority, 할아버지, 그 다음에 그 할아버지가 지금 뭐 힘이 없더라도 그 할아버지 한 말씀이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족에서 그 리소스가 limit이 돼 있죠. 제한돼 있는 거예요. 애를 하나밖에 지금 대학교 못 보낸다 그러면 그 중에 똑똑한 애를 몰빵을 해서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그거를 누가 결정하냐? 그 가정의 가장 큰 어른이 결정하는 거예요. 또 그 어른의 말씀을 또 듣는 거예요. 자, 이런 그 유교적인 어떤 그런 전통 때문에 애들은 자꾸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한된 장소에서도 한 애가 클 수 있는 성공의 틀을 마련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동양 사람들이 잘 된다 얘기고, 일반적으로 보면은 아시안들이 올해 2019년도에 미국의 GDP per capita이 얼마냐면 5만 5천 불이에요. 5만 5천 불이 평균 인컴인데 아시안은 7만 8천 불이 됩니다. 그다음 화이트는 6만 2천. 지금 그거 차이에도 벌써 1만 6천 불 차이가 나죠. 블랙이 3만 7천. 지금 아시안이 버는 거에 반도 안 돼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이제 하나하나 나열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 아까 방금 전에도 얘기했듯이 아시안 가정들은 한 루프 안에서 여러 사람이 돈을 버는 거예요. 근데 많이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러 사람이 돈을 모아서 그걸 모으는 겁니다. 모으고 그 에셋, 자산을 distribution을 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전략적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시안들을 보니까 second generation, 그러니까 athletic, 그러니까 운동선수로 무슨 스포츠로 유명한 지는 사람들은 없어요. 얘들은 지금 어느 아시안이라도 그 컨택 스포츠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얘들은 가만히 보니까 CEO가 되기보다는 그 회사의 그 코어 멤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무슨 재무제표를 담당하는 코어 멤버가 돼가지고 CEO가 어떻게 잘 하다가 뭐 잘못되면은 퍼포먼스 없으면 잘렸지만 얘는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merge가 되더라도 다른 회사가 들어와도 이 재무제표를 하는 사람을 갈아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잡 시큐리티에 굉장히 중점적으로 해요. 그러니까 남들한테 나서서 보이는 그런 CEO나 이런 대표적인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세컨 티어, 참모로서 굉장히 그 자기 일을 성실하게 잘 한다. 그리고 얘들한테 그 401k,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보상, compensation, 그거를 측정을 해보니까 아시안들은 거의 35만 K, 그러니까 35만 불을 지금 모아놓고 있어요. 다른 애들은 25만 불밖에 모아놓지 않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401k나 이런 거에 자기 돈을 많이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은퇴할 때 다 캐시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핵심적인 돈을 버는 거, 그러니까 명예는 둘째치고 명예는 네가 가져라. 나는 핵심적인 돈을 갖겠다. 뭐 이런 식의 전략으로 지금 동양 애들은 다 간다는. 그리고 동양 애들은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그 다음 generation에도 교육에 몰빵을 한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1970년, 이 포인트 보이시잖아요. 1970년도부터 1916년까지 이거를 레이스보다 income increase를 한 걸 봤어요. 그러니까 아시아는 거의 2배가 올라갑니다. 이게 미친 속도로 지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아시아는 미국에 들어왔다 그러면 공부를 하고 한국을 가든 뭐 다른 나라를 돌아가더라도 결국에는 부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애들을, 그러니까 돈을 버는 속도보다 아시안이 돈을 버는 속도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이민을 요구하는 게 뭐냐면 미국에 들어오라는, 다른 나라보다. 미국에 들어오면 opportunity가 뭐냐면 들어와서 아시안들이 돈을 부를 축적하는 속도가 다른 레이스보다 엄청 빠른 거예요.